안녕하십니까. 감사스마일입니다. 9월 8일 새롭게 시작하는 한 주의 월요일 아침 방송 기쁘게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한 줄 명언은 기회라는 건 일처럼 다가오기 때문에 대부분의 사람들은 기회를 놓치고 만다. 기회를 일처럼 느끼지 않기 위해선 평소에 일을 즐기며 해야만 한다. 그렇게 되면 모든 일이 기회가 된다. 꼭 기회를 갖다가 잡는 감스님들이 되실 것을 이야기 드립니다. 네, 어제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공급 대책이 어제 오후 3시에 발표가 됐는데, 감사스마일이 어제 물론 제가 쇼츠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정말 예상이 좀 틀리길 바랬습니다, 사실. 그런데 예상과 전혀 틀리지 않았고 더 예상이 너무 적중해가지고 여러 가지로 좀 착잡한 어제 9월 7일 일요일이었다는 말씀드리고, 어제 저녁 시간에 많은 생각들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감스님들께 그래도 제가 알고 있는 범위 그리고 또 발표했던 내용 여러 가지로 한번 이야기 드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9월 7일 대책 계약도 대출 못하게 일요일 발표했다. 앞으로 이제 평생 국가집이라는 LH에서는 앞으로 임대, 민간 분양을 안 하겠다. 여러 가지로 이제 이런 콜드브루님께서 이런 만화로 이야기를 했는데, 일단 어제 9월 7일 부동산 대책 135만 호 착공 계획을 발표를 했는데, 간단하게 11가지 내용을 좀 살펴드리면, 규제지역 LTV 강화를 50에서 40%로 줄였고요. 주택 매매 임대사업자 대출 제한, 1주택자 전세대출 한도, 수도권과 규제지역 포함해가지고 2억 원, 그리고 서울 수도권에 135만 채 신규 착공입니다. 준공이 아니라 2030년까지. 다섯 번째로 수도권 신규 공공택지 3만 호 발표를 검토하겠다. 여섯 번째로 일기 신도시 재건축 주민 제한 방식 전면 도입. 일곱 번째로 부동산 시장 조사기구 신설. 여덟 번째로 30억 원 이상 초고가 주택거래 전수검증. 아홉 번째로 새 정부의 공급 목표는 착공 기준으로 관리. 열 번째로 토지거래 허가구역은 앞으로 국토부 장관도 직접 지정할 수 있다. 열한 번째로는 국토부 장관 일기 신도시 매년 만드는 셈이다. 특단 공급 조치를 하겠다. 그런데 이게 계획입니다. 이제 135만 원을 착공을 갖다가 앞으로 해 나가겠다라는 이야기인데, 저는 집을 못 사게 하는 지금 한 당분간 한 3년에서 5년간은 집 사지 말고 그대로 좀 살아라. 그리고 서울 및 또 수도권은 특히 집을 사지 말아라. 그리고 집 사기라든지 갈아타기가 정말 어려워질 것이라는 그런 어제 대책을 보면서 그런 생각을 더 강하게 갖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돕지는 않고 도우려는 척만 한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정부에서는 앞으로 공공임대 해줄게요. 평생 월세로 살아요. 자녀도 무주택자로. 그런데 무주택자 감스님들 중에서는 도와주세요. 공공분양도 받고 싶고 내 집 마련 서울 수도권에서 꼭 하고 싶은데 왜 이런 주거 사다리를 갖다가 지금 정부에서는 치워버리고 있는지. 주택 공급을 갖다가 뭐 안 하겠다라는 이야기는 아니지만 그래도 지금 주택 공급을 갖다가 많은 사람들이 원하는 공공분양이라든지 민간 분양보다는 지금 공공임대를 더 많이 준비하는 것 같다. 그리고 또 대출을 갖다 조금 여력을 갖다 좀 주면 많은 사람도 집을 갖다 장만할 수 있으니까 대출조차도 지금 못하게 해주고 전세금 대출도 지금부터 지금 줄여 나가고 있는 것들이 지금 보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전세를, 아파트 특히 전세를 살려고 희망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어려워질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정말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원흥 호반베리디움 더 퍼스트 5단지 지난주에 보니까 실거래가 떴더라고요. 근데 놀라운 거는 100일 타입이 9억 2천. 물론 전고점은 아직 전고점 돌파하지는 못했지만 조만간 원흥 호반베리디움 더 퍼스트 5단지도 지금보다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을 것 같고, 특히 삼송에 있는 신원동에 있는 10단지 동일시티 2차가 너무 놀라운 게 지금 7억의 신고가를 찍었어. 이게 보니까 계약일이 지난달 17일입니다. 그리고 뭐 층수 같은 경우도 예전 직전 거래를 보면 6억 8,500, 진짜로 이 거의 6억대에서 7억을 넘어가기가 너무너무 어려웠고, 3년 최고 가격이 지금 3년 전에 23년 8월 9일 날이 7억으로 이제 22층이 거래가 됐는데, 이런 것들이 정말 유의미하다 이런 말씀 드리면서, 각자가 어제 공급 대책을 보시면서 다 뭐 주사 뭐 계산을 갖다 다들 하시겠지만, 분명한 거 하나는 제가 지난 토요일 날도 그런 이야기를 드렸지만, 추가 부동산 대책에 이제 집값이 폭탄이 터진다, 이 이야기가 진짜로 현실이 될 것 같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니까, 감스님들만이라도 지금 무주택자로 머물지 마시고 정말 내가 가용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내 집 마련을 6억에서 9억 사이에 해 나가실 것을 이야기 드리고, 특히 지금 내 집 한 채 소유하고 있는데 이 내 집 한 채를 매도해가지고 정말 뭐 downsizing을 갖다가 하거나 아니면 뭐 예를 들어서 내 집을 팔고 뭐 전세나 월세로 가는 그런 우를 범하지 마시라는 말씀 드리면서, 앞으로 저는 수도권에 내 집 한 채는 무조건 있어야 된다. 만약에 내가 진짜로 수도권에 내 집 아파트를 갖다가 하기가 정말 힘들다고 하더라도 진짜 오래된 아파트라도 진짜 서울 수도권에는 꼭 한 채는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말씀을 거듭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지금 집 사면 열심히 돈 벌고 대출 갚고 선순환인데 임대 살아서 급여도 안 올려도 되게끔 만들기 아닌가요? 동생이 이번에 집 샀는데 더 열심히 일한다고 저러고 있는데 LH 기다리는 언니는 아들한테 알바하지 말라고 또 이야기를 한다고 합니다. 제가 아무리 감스님들께 아침마다 내 집 마련을 서둘러야 된다, 내 집을 갖다가 꼭 정말 장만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를 갖다 드릴 때마다 저 또한 알고 있습니다. 제 이야기대로 안 하실 거라는 거를. 하지만 저는 그래도 솔직하게 제 아침 방송 뭐 조회수라든지 많은 사람들이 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제 이야기를 갖다가 제가 또 부동산을 모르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솔직하게 이야기를 해야 된다는 말씀드리고, 2030년 이후부터나 실질적 공급이 될 거라고 저는 판단되고, 오히려 이제 지금 착공을 갖다 하겠다라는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25년 하반기, 특히 26년, 27년, 28년, 29년까지는 진짜로 서울하고 수도권의 공급이 정말 정말 부족하다는 말씀을 거듭 강조해서 이야기 드리고, 빠숑님께서 공급은 이 한 장이 가장 중요하다. 순중이 매년 11만이라고 입주가 아니라 착공이잖아. 딱 한마디만 하자. 언제부터 입주하는데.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 수도권에 서울에 매년 이렇게 6만 8천 세대씩 지금 이렇게 착공을 갖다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계획은 저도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어차피 착공 갖다 하겠다고 했는데 뭐 안 되면 그냥 아우 뭐 죄송합니다. 그때 뭐 일정이 뭐 연기가 돼서 그렇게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 거기 때문에 이런 계획은 진짜 물론 이런 계획을 갖다 준비하기 위해서 또 맨날 며칠 또 날밤 새셨던 국토교통부에 있는 실무자분들께 죄송한 이야기지만 공공택지 공급 확대라든지 노후시설 유휴부지라든지 도심지 주택 공급이라든지 민간 공급 여건 개선을 갖다 하겠다라는 이런 계획은 저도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중요한 거는 이거는 계획이잖아요. 이 계획을 갖다 실천하기 위해서 실천할 수 있는 방안, 그리고 정말 아파트를 갖다 빨리 입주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갖다가 이번 공급 대책에서 좀 논의가 될 거라고 생각을 했고, 저는 오히려 이번 공급 대책을 보면서 더 확실하게 깨닫게 됐습니다. 이재명 정부에서는 우리나라 국민들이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는 것을 막고 있구나라는 그런 생각을 지울 수 없었다는 말씀을 먼저 이야기 드립니다.
제가 오늘 정말 할 이야기가 너무 많아서 20분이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20분이 넘어가더라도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일단은 아주 간단하게 핵심 요약을 했다. 우려되는 한계점들. 빠숑님께서 어제 발표하고 난 다음에 이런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공공택지 LH가 직접 시행으로 전환하겠다. 30년까지 수도권의 추가 착공 7만 5천원 하겠다고 하는데, 이건 지켜보시면 아시겠지만 LH가 시행을 하면 더 늦어질 수밖에 없다. 빨라질 수 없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리고, 공공택지 절차 단축 관리 강화하고 뭐 30년까지 4만 6천 호 조기 착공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제가 문재인 정부 때도 봤고 윤석열 정부 때도 봤고 이 아파트 공공택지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진행하는 게 너무너무 어렵다는 말씀 드리면서, 정말 진짜로 실질적인, 만약에 이런 계획이 아닌 실질적인 그렇게 추진 방향을 갖다 더 이야기를 해주셨다고 하면 더 좋았을 텐데 그거는 정말 어려울 것 같다는 말씀 드리면서, 도심 공급 확대라든지 단기 가시화, 뭐 수요 관리, 이거는 뻔한 거지만 이렇게 해 나가겠다라는 이런 계획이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을까요? 특히 30년 이후의 물량은 그나마 앞으로 한 5년이 남았기 때문에 한 내년부터 막 예를 들어서 아파트를 짓는다고 하면 3년, 4년이다 보니까 2030년 이후에는 효과가 있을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중단기적으로 앞으로 25년 하반기부터 29년도까지는 정말 효과는 없을 것 같고, 가격 안정 효과는 지금 아시겠지만 뭐 수요 억제, 뭐 대출 규제 해버리고 1주택자도 전세자금 대출 2억 원으로 줄여버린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 분양이라든지 착공부는 소량이고, 대다수 같은 경우는 이제 법 절차 개선이라든지 보상 인허가를 거쳐가지고 27년 이후로 전개되기 때문에, 특히 이 보상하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렇게 빨리빨리 보상이 또 되지 않기 때문에 3기 신도시를 예를 들게 되면 지금 창릉 첫마을만 지금 본청약을 했고, 창릉 첫마을조차도 27년 하반기, 28년에 입주를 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앞으로 넘어가야 될 산들이 너무 많을 것이고, 빠숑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30년 이후나 가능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뭐 실행 리스크, 입법제도 의존이라든지 이주정비 난도라, 이주정비의 그런 난이도라든지 사업 역량 재원이라든지 또 여러 가지 이런 것들이 또 있을 것이고, 효과는 있겠지만 시간차가 크다라는 이런 결론을 주셨는데, 감사스마일이 조금 더 강하게 이야기를 하게 되면 지금 내 집 장만하지 못하면 앞으로 30년 이후에 내 집 장만할 수밖에 없고, 오히려 지금 6억에서 9억 사이의 아파트, 계속해서 감사스마일 이야기 드렸던 6억에서 9억 사이 아파트를 보아야 할 때라는 말씀 강조해서 이야기 드립니다. 그리고 6.27 대책으로 해가지고 부족했던지 대출 규제를 계속 강화해 가고 있다라고 하는데, 다들 왜 이렇게 지금 대출 규제를 할까요? 저는 다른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지금 미국이 9월 달에 금리 인하가 지금 계획되어 있고 빅 스텝으로 갈지 베이비 스텝으로 갈지 모르겠지만 9월 달에는 거의 금리 인하를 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한국은행에서 금리를 갖다가 올해 최소 한 번 내지는 두 번 지금 금리 인하가 계획되어 있다 보니까 지금부터 대출 규제를 하지 않으면 지금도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은데, 특히 서울과 수도권에서는 어찌됐든 간에 내 집을 갖다가 지금 주택담보대출을 끼고 사고 싶어 하는데 이런 것들을 갖다 막지 않으면 집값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은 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이런 것들을 준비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대출 수요 추가 관리 방안 질의 응답 이런 것들이 있는데 제가 이런 것들은 제가 링크 걸어 드릴 테니까 시간 관계상 제가 넘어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핵심적으로 이야기 드릴 내용입니다. 손품왕님께서 내일 나올 부동산 공급 대책 찍어줄게요 라는 이 포스팅 글 너무 제가 깜짝 놀랐고, 이거를 지난 토요일 날 저녁에 제가 이걸 갖다가 저녁 시간에 이제 보았는데 민주당 재집권 전략 보고서입니다. 그러니까 책 리뷰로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 그런가 보다라고 넘어갈 수 있겠지만, 먼저 이 책이 왜 나오게 됐는지, 왜 실패했고 무엇으로 도전하는가, 민주당 재집권 전략 보고서를 갖다가 좀 살펴드리면, 그때 당시에 이게 23년 8월에 발간된 책인데 윤석열 보수 정권의 폐함으로 인해 가지고 왜 민주당이 집권을 하지 못했는지를 반성하고 재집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에 대한 전략을 담은 보고서입니다. 그런데 이 보고서를 갖다 보면 정말 놀라운 게 진짜 9월 7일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공급 대책이 이 내용과 거의 밀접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아침 시간에 좀 이야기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책의 서론에서 말하듯이 녹서로서의 정책의 방향과 가야 할 길을 논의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자료라는 것을 의미하는데, 놀라운 것은 정권이 바뀐 지 몇 달이 지나지 않았지만 정말 빠른 속도로 해당 책의 정책 방향대로 착착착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하면 주요 몇 가지만 같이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산업재해를 줄이고 중대재해 문제 해결 7월부터 이미 지금 진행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의뢰 교섭권을 광범위하게 보장하자. 이게 노란봉투법이죠. 이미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 8월에 동일 노동 동일 임금 준비 주 4.5일제를 지금 도입하고 있고, 소름이죠. 옳고 그름을 떠나서 여튼 팩트는 이 책의 방향대로, 정책 방향대로 정말 빠르게 하나하나 속전속결로 진행시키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제 발표했다고 하는 부동산 공급 대책에 대해서도 이번 정부의 현재 스탠스를 보게 되면 현재의 경제 상황이나 공급 부족 상황보다는 이미 세워둔 정책 방향대로 밀어붙이는 방향으로 나올 것으로 보인다. 그래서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보증금 반환 보증 비율도 70% 이내로 제한하는 방안도 이미 지난 8월에 발표를 했고요. 민간 전세 공적 전세로 대체하겠다. 개발 이익을 사유하는 공공분양 주택 모델을 폐지해야 한다. 공공으로 하되 분양을 줄이고 임대로 간다. 이것도 이미 아래 며칠 전 발표된 국토교통부 예산을 보게 되면 분양 예산을 크게 줄이면서 임대로 가닥이 잡혔는데, 또 순진한 사람들이 이거를 또 아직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이제 카페에서 오늘 나온 공급대책 내용 문의드려요. 3기 신도시를 민간의 땅을 매각하지 않고 LH가 직접 시행한다는 게 민간 분양을 안 하고 다 공공 분양을 한다는 건가요? 우려했던 공공 임대로 돌린다는 건지 헷갈려서 문의드린다고 하는데, 결론을 말씀드리면 3기 신도시가 앞으로 공공분양이 많이 줄어들 겁니다. 만약에 공공분양을 하게 되더라도 LH가 시행하는 거다 보니까 그렇게 빨리 진행되지 않을 것 같고, 앞으로 3기 신도시에 청약을 기다리시는 무주택자분들께는 악재라는 말씀 드리면서 이어서 또 이야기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공공분양을 줄이고 공공임대를 늘린다는 거는 앞으로 내 집 마련을 갖다 하는데 그렇게 서민들에게 내 집 마련을 갖다가 많이 하지 않겠다, 해주지 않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토지주택은행 설립을 통해서 공공의 민간주택 매입 확대도 이런 것들도 보니까 지금 진행되고 있습니다. 민간주택을 정부가 우선 매수권을 통해서 매수하고 있고, 그 다음에 공공주택으로 활용하는데, 지방 미분양을 사들여서 임대로 전하는 것도 이 맥락이고, 더 나아가서 서울 수도권의 다가구, 그 다음에 빌라를 갖다 지금 매입하고 오피스텔도 지금 매입을 갖다 하겠다라는 이야기들이 지금 흘러나오고 있습니다. 너무 무섭게 이런 내용들이 신기하게도 지금 들어맞고 있고, 공공주도 재건축이라든지 재개발 활성화 관련해가지고는 공공이 주도를 하겠다. 너무 웃기죠. 주택정책 컨트롤 타워도 구축이 필요하다고 이야기했더니 진짜 어제 이런 것들도 지금 생겨났습니다. 주택정책 컨트롤 타워를 만들어서 시장 감시와 감독 기능을 모두 갖추고 불로소득의 사유화를 예방하고 환수하겠다. 이것도 진짜 부동산 감독원을 설립해달라는 국민청원까지 올라왔는데 어제 진짜로 부동산 감독원이 이제 설립될 거라고 어제 발표를 했습니다. 주택임대차 보호법을 개정해서 전세 임대로만 구성된 포트폴리오 보유 금지로 해서 전세 대출을 단계적으로 축소하고 월세로 이제 전환을 해 나가겠다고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지금 1주택자들은 2억까지밖에 전세자금 대출을 안 해주겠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아마 조만간 이제 무주택자 분들께도 죄송한 이야기지만 DSR을 적용하든 전세자금 대출은 정말 줄여나갈 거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통화정책의 정치적 중립성 명목으로 정부 개입을 방기한 것도 부동산 정책 실패 주요 원인인데, 그때 당시에 통화정책에 대해서 정치 중립성 명목으로 정부가 개입을 안 해서 부동산 정책을 실패했다. 그래서 지금은 통화정책이 그렇게 부동산 가격 잡는데 유독 쓰이면서 금리를 안 내리고 있다. 즉 다시 말해서 지금 9월 7일 날 이 새정부 첫 번째 공급대책을 보면서 금리 인하를 갖다 하기 전에 공급대책을 발표를 했고, 아마 빠르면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다음 달에는 금리를 인하할 수밖에 없다는 말씀 드리면서, 핀셋 규제로 인해서 풍선 효과가 유발되면서 정부 정책의 대책에 대한 정책 신뢰도 또한 저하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방향의 근간은 부동산에서 발생하는 불로소득을 철저하게 환수하고 전 국민이 이를 공유하는 경제 시스템을 구축해야 된다. 토지 공개념 사상에 입각해서 토지와 주택을 바라보는 철학과 원칙을 한국적 상황에 맞게 다시 적용해야 된다라는 이런 이야기가 이 책에 쓰여져 있고, 앞으로 이렇게 토지 공개념 사상에 입각될 수 있는 그런 대책과 규제가 나올 수밖에 없다. 자가보유율 제고라든지 보유세 완화라든지 대출 규제 완화, 중도화의 유혹에서 벗어나도록 일관된 철학과 원칙을 세워야 한다. 그래서 자가보유를 높이는 것에 반대하고 있고 중도로 가면 안 되는 거고, 그래서 내 집 마련을 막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재명 정부의 첫 번째 공급 대책을 보고 내 집 마련을 갖다 생각하셨던 분들께는 진짜 날벼락 같은 소식이라는 말씀 드리면서, 저는 지금도 늦지 않았고 이재명 정부에서 아마 지금 이 정책 말고 이제 추석 명절 지나고 서울 수도권의 집값이 더 올라가게 되면 이제 규제 지역이라든지 토지 규제를 확대한다든지 아니면 또 다른 방안, 또 다른 또 수요 억제책을 들고 어찌됐든 간에 이재명 정부 집권하에 내 집 마련을 갖다 철저하게 지금 틀어막을 거라는 말씀을 감사스마일이 이 손품왕님의 이 블로그 포스팅을 토대로 소신껏 이야기 드립니다. 이 책을 읽어보고 전체적인 정책 방향을 이해하고 나면 지금 하나하나 나오는 정책들이 하나도 새롭지 않고, 아, 계획대로 할 거는 하고 하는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고, 이 책의 느낌은 문재인 정권 때 부동산 정책을 설계했던 김수현 전 정책실장이 2011년에 썼던 부동산은 끝났다를 읽었을 때와 유사했다. 그래서 정말로 그 부분에 대해서 2020년도에 부동산은 끝났다, 이미 다 계획된 일이었다라는 이런 이야기들이 실제로 포스팅을 했었고, 여튼 앞으로 나올 정책의 전체적인 방향들을 손품왕님께서 미리 알려드렸으니까 특히 감스님들도 놀라지 마시고 이런 것들. 근데 저는 이거를 토요일날 봤잖아요. 근데 일요일날 오후 3시에 정책을 보면서 그렇게 놀랍지도 않았지만 정말 씁쓸했다는 말씀을 감스님들께 이야기 드립니다. 그래서 제발 감스님들만이라도 지금 내 집 마련을 늦춰서는 안 되고, 어찌됐든 간에 종잣돈과 내 여력이 되시는 분들은 지금이라도 행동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이야기 드립니다.
감사스마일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오늘 아침 방송을 제가 어제 저녁부터 준비를 하면서 단순하게 6.27 관련해가지고 이런 것들을 뭐 이야기할 이유가 있을까? 어차피 제가 지난주 3일 내내 6.27 관련해가지고 공급대책 특별할 게 없을 것이다. 집을 못 사게 할 것이다. 정말 예상이 틀리길 바랬지만 예상이 정확하게 적중을 했고, 아마도 추석이 지나고 나서 또 이렇게 분위기가 또 달라지지 않는다고 하면 새롭게 또 정책이 또 나오거나 아니면 수요 억제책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이제 3기 신도시의 공공분양을 갖다가 기다리시는 분들은 진짜 사전청약 당첨되신 분들은 오히려 잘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본청약을 갖다가 꼭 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냥 3기 신도시의 공공분양을 생각하셨던 분들은 지금부터 생각을 다 전환하셔야 된다는 말씀 드리면서, 3기 신도시 공공분양 정말 많이 줄어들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여러 가지로 이런 것들이 이제 주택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많이 끼칠 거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지금은 내 집을 무조건 사수하셔야 됩니다. 제가 지난 주말에 저에게 매도 상담을 하러 오셨던 분께 제가 그렇게 간곡하게 이야기 드렸는데, 물론 그분은 이제 뭐 소득이 이제 많이 없고 대출 이자 때문에 이제 집을 매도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제가 이 대책이 나오고 추석 명절 지나고 앞으로 10월 한 초순이나 아니면 10월 중순 되게 되면 아마 분위기가 지금하고는 또 많이 달라질 거라는 말씀 드리면서, 왜 진짜 6.27 대책으로 6억까지도 이걸 이야기를 했는데 갑자기 또 이렇게 또 대출 규제를 또 계속해서 강화해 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착공을 갖다 하겠다라는 이 공급 대책을 보면서 그렇다고 하면 언제 지금 입주를 갖다 하는 건지 그런 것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지금 이야기를 하지 않고 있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무주택 서민을 갖다 생각하는 정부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지만 제가 봤을 때는 실제로 돕지는 않고 도우려는 척만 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눈치가 빠르시거나 이런 것들을 알고 계시는 감스님들만이라도 지금은 내 집을 꼭 사수하셔야 되고, 그리고 내 집 한 채를 꼭 장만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9월 8일 아침 방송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스마일 정말 씁쓸하고 화도 나긴 하지만 중요한 거는 진짜 제가 작년에도 이야기 드렸고 올 초에도 이야기 드렸고 제가 얼마 전에도 계속해서 매일 아침마다 이야기 드린 게 있잖아요. 내가 기회가 왔잖아요. 근데 그 기회를 갖다가 꼭 잡아야 되는데 그 기회를 갖다가 잘 모르고 지나쳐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지난 장항 S1이라든지 또 창릉 첫마을도 제가 그렇게 본청약 포기하지 말아라, 장항 S1도 포기하지 말아라고 이야기했었던 이유가 여기에 있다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이야기 드리면서 각자 도생을 하는 시기가 더 빨라졌다는 말씀 드리면서 감스님들만이라도 꼭 감사 스마일의 이야기에 귀를 기울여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